응? 어, 나 준비하려면 좀 걸리는데? 벌써 왔어?
아, 자기야. 아, 오늘 몸이 좀 아파가지고 쉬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오늘 팝업 스토어 마지막인데.
아, 진짜 나가고 싶은데 오늘 그냥 좀 혼자 가면 안 돼?
어, 그렇게 많이 아파?
어, 미안해.
알았어. 그냥 쉬어. 어.
아, 아파서 미안하네.
끊어.
이따.
많이 아픈가? 어, 자기야. 많이 아파?
어,
어? 안 들려.
어, 아, 몸살인 것 같아.
그러니까 안 들린다고. 아니, 근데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왜 갑자기 아픈 거야?
어제 창문 열고 잤더니 그 몸살이 걸려버렸네.
아니, <laughs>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. 어? 그러니까 왜 창문을 안 닫아놓고 자냐고 내가 몇 번을 말했어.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들어? 아니, 왜 맨날 내가 얘기하면 안 듣는 거야? 아니, 여자친구 말 들어서 안 좋을 게 없다니까.
미안해. 미안해.
약은 먹었어? 아니, 나 밥 먹어야지. 밥 먹고 약 먹어야 되잖아. 밥 아직 안 먹었잖아.
아, 이따 먹으려고.
지금 먹어. 내가 죽 보내줄 테니까.
괜찮아. 내가 알아서 할게.
지금 먹어. 약 먹고 푹 자야 빨리 낫는다니까. 지금 보낼게. 어? 받아. 어때, 맛있어?
맛있게 먹을게. 고마워.
근데 왜 끊으려고 해? 어때? 밥 먹고 약 먹으니까 든든하지?
어,
아, 왜 이렇게 대답에 성의가 없어?
아니, 성의가 없는 게 아니라.
영혼 좀 넣어줘. 너 지금 짜증나지? 네가 지금 짜증날 게 뭐가 있어? 내가 뭘 잘못했는데? 뭐 내가 너한테 화를 냈어? 뭐 욕을 했어? 아니, 너 지금 너 아프다고 하니까 걱정되니까 약 먹으라고 해줬잖아. 죽도 보내주고 챙겨주고 신경 써주고. 아니, 이게 뭘 잘못한 거야, 내가? 내가 잘못한 게 있어, 지금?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래. 너는 나 아플 때 맨날 게임하고 친구랑 술이나 처먹고. 아, 몰라. 너 아프던지 말던지 네 마음대로 해, 그냥. 진짜 걱정 안 할 테니까 끊어, 그냥.